안녕, 송쌤입니다. 이번 시간엔 구십 도를 삼 등분 해보자. 자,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말이야. 왜 하필이면 구십 도일까? 라는 의문을 가져야 돼. 왜냐하면 삼 등분선은 구십 도만 가능합니다. 물론 이제 구십 도가 아니라 구십 도의 배수는 다 가능한데, 이제 구십 도, 네, 구십 도의 배수로 이제 백팔십 도, 그 다음 이백칠십 도, 삼백육십 도, 이게 다 뭐야? 구십 도의 배수죠? 그지? 요것들은 전부 다 삼 등분이 가능해. 근데 삼백육십 도 같은 경우는 이제 뭐, 한 바퀴 돈 거고, 여기서 이제 구십 도 더 가면 이제 뭐니? 구십 도 더 가면 사백오십 도인가요? 자, 이거 뭐야? 이제 한 바퀴 돌아오기 때문에 결국 얘랑 똑같은 거거든? 그치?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고 다시 오는 거기도 똑같아요, 여러분. 어쨌든 간에 구십 도의 배각, 구십 도의 배수가 만 삼 등분이 가능해. 이해됐죠? 우리 저번 시간에 각 이등분선 배웠는데, 각 이등분선에서는 몇 도라는 거 자체에 언급이 없었어. 각 이등분선은 말이야, 이게 몇 도로 주는, 이게 몇 도인지 관심 없다 이거야. 각만 주어지면 그냥 무조건 각 이등분이 가능하다 이거지. 그래서 각 이등분선 작도는 항상 가능하다. 이등분 말이야, 이등분. 각 이등분선의 작도는 항상 가능하다. 그게 몇 도가 됐든지 간에 항상 가능하다. 단 삼 등분선, 삼 띵, 어, 삼 등분 하는 건 뭐만 가능하다? 구십 도의 배수각만 가능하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구십 도의 삼 등분선 뭔가 좀 복잡해 보일 것 같지? 엄청 쉬워요. <laughs> 각이등분선이랑 똑같은데 차이점이 있다면 똑같이 원 세 개 그렸는데 셋 다 같은 간격이어야 된다, 이것밖에 없어. 각이등분선은 말이야, 처음에 그리는 원 아무렇게나 대충 이렇게 띡 그리고 여기서, 그지? 그 다음에 컴퍼스를 오물락조물락 한 다음에 뒤에 있는 두 개의 원을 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그렸단 말이야. 이게 이제 각이등분선인데 삼등분선도 똑같이 원을 세 개 그리는데 셋 다 같은 간격이야. 자, 무슨 얘기냐면 맨 처음에 요 놈을 기준으로 잡아서 원을 하나 이렇게 그립니다. 됐지? 각이등분선에서는 그 다음에 요 컴퍼스를 내가 오물락조물락 할 수 있었잖아. 얘는 안 돼. 맨 처음에 원 하나 그렸어? 그러면 그거 그대로 가지고 가서 여기에서 한 번, 여기에서 한 번. 됐니? 자, 처음에 그렸던 거랑 똑같은 걸 가지고 가서 여기에서 한 번 요렇게. 됐죠? 그 다음 이쪽으로 가져가서 똑같은 간격만큼 요렇게. 그러니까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컴퍼스 움직이면 안 돼. 그치? 맨 처음에 한번 그렸으면 그걸로 끝까지 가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한 번, 여기서 한 번, 그럼 이제 교점이 두 군데 나오죠? 두 군데 나오지? 요거를 여기서 이렇게 한번 딱 이어주고, 이렇게. 그지? 한번 빗나갔다. 어, 이렇게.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 이렇게 나가고.
그러면 각이 세 개로 쪼개지는데 그게 어떻다는 거야 지금? 간격이 똑같다. 그러니까 구십 도를 삼 띵 했으니까 각각 삼십 도가 되겠죠. 여기에서도 삼십 도, 여기도 삼십 도, 여기도 삼십 도가 된다 이거야. 이해됐죠? 자, 쉽죠? 쉽습니다. 각의 삼 등분선. 자, 삼 등분은 몇 도만 가능하다? 구십 도의 배각. 구십 도, 백팔십 도, 이백칠십 도 이런 구십 도의 배수각만 삼 등분 가능하고, 하는 방법은 똑같이 원 세 개 그리는데 원 세 개 모두 다 같은 간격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어주면 끝난다. 이렇게 해서 구십 도의 삼 등분선도 끝났습니다. 다음 시간에 보자.